안녕하세요. 조던 HD입니다. 오늘 제가 소식을 가져온 건 이강인 선수에 대한 소식입니다. 화면에 보시다시피 이강인 관련 뉴스가 있습니다. 그럼 어떤 뉴스가 있을지 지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또 오자마자 이렇게 반겨주시나요? 아, 반갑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또 오자마자 이렇게 방송 키자마자 이렇게 왔대요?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아, 이강인 뉴스 들으러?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유하, 네, 유하. 유튜브 친구들 hi. 스페인 엘레스 마르케스 보도하길 대한민국 언더 20세 대표팀 예비명단 관련 이강인 소식이 스페인 현지에서도 보도가 되었습니다. 한국축구협회는 발렌시아 이강인이 성인 대표팀에 오를 수 있다고 알려왔고 2월달 발렌시아에 방문한 벤투 감독은 이강인과 함께 대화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이 벤투 감독이 한국에 돌아올 때쯤, 네, 한국에 돌아와서는 이 성인 대표팀 A 대표팀의 명단이 곧 나올 것이며 3월 22일, 3월 26일 울산에서 볼리비아, 서울에서 콜롬비아와 친선전을 개최하는데 이강인은 현재 언더 20세 리스트에는 소집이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언더 20세 대표팀 감독이 정정용 감독인데 이 정정용 감독은 자신들의 선수들을 데리고 스페인 무르시아에서의 스쿼드를, 그러니까 훈련을 준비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이강인은 이것에 관해서 뽑히지는 않았습니다. 정정용 감독은 이강인이 국가대표 명단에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고, 그러니까 예비 명단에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고, 벤투 감독이 이강인을 친선 경기의 명단으로 소환하지 않을 경우 스페인으로, 뭐 스페인으로는 아니죠. 원래 스페인이 있으니까 스페인에 자신들이 무르시아 훈련을 갈 때 이강인을 함께 데려가고 싶다고 벌써 이야기를 다 나누었습니다. 일단 정정용 감독은 벤투 감독이 한국에 돌아오면 이강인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고, 벤투 감독이 이강인을 쓴다면 어쩔 수 없지만 만약에 쓰지 않는다라면 스페인 훈련에 같이 데려가고 싶다라고 또 언급을 했습니다. 스페인 무르시아에서 3월 17일부터 25일까지 훈련할 예정이지만 발렌시아에서는 이 차출에 대해서 이강인을 보내줄 의무는 없으며 한국연합통신은 스페인 훈련 예비 명단에 들어가 있는 이강인에 대해서 축협과 발렌시아가 이야기를 나눌 것이라며 벤투가 한국에 돌아오면 더 확실한 상황이 결정되겠죠. 벤투는 한 3월 11일 내일 모레쯤에 한국에 들어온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벤투 감독이 3월 A매치에서 이강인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알고 싶어서 2월 달에 이제 발렌시아에 가서 경기를 보았던 것인데, 이제 벤투 감독이 만약에 이강인을 쓰지 않는다라고 하면 언더 20세 대표팀 감독 정정용, 그것은 이제 5월달에 있을 폴란드에서 있을 20세 월드컵의 이제 감독님이시죠. 그리고 그 경기, 그 대회에는 이강인이 무조건 차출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 일주일 동안 아니면 한 열흘 동안 그 정도의 기간 동안 스페인에서 훈련을 다질 것인데 그 훈련을 하고 싶다. 물론 뭐 A 대표팀을 쓴다면 뭐 자신이 어쩔 수 없지만 쓰고 싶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이게 또 뭐가 문제냐면 이강인을 A 대표팀에 쓰지 않는다라면 그 발렌시아는 정정용 감독 그 훈련, 스페인 훈련지에 보내줄 필요가 없어요. 의무가 없기 때문에. A 대표팀은 이제 피파 주관이기 때문에 가야 되지만, 이제 뽑히면 가야 되지만 24 월드컵 그냥 데뷔하는 훈련에 굳이 보낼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도 축구협회하고 발렌시아가 유기적으로 잘 마무리 지을 수 있게 하려고 하는데, 뭐 일단 우리는 A 대표팀에서 이강인을 보고 싶어 하지만 뭐 정정용 감독에게는 이 일주일의 훈련이 너무 급한가 봐요. 뭐 5월달까지라고 하면 우리 입장에서는 뭐, 아, 좀 남았네, 뭐 다음에 뽑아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그 다음 차출이 언제 될지 모르니까, 네. 될 수 있을 때 훈련하고 싶어 하는 것도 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 관련해서 이제 스페인 엘데마르케에서 이제 보도를 했고요. 네. 하! 하하! 이렇게 뉴스를 보면은 이 언더 20세 대표팀 관련해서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 성인 대표팀 이야기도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강인 관련된 뉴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 아니 근데 아씨, 진짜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언더 20세 대표팀에서 만날, 월드컵에서 만날 조가 되게 좀 힘들어요. 사실 솔직히 말하면 여기 포르투갈, 아르헨티나, 남아공, 한국인데, 보시면 일본은 멕시코, 이탈리아, 얘네도 끝났어요. 얘네도 뭐 이거 어떻게, 이거 뭔 수로 올라가냐. 카타르는 나이지리아, 우크라이나, 미국이 여기 좀 나아 그냥 카타르가. 사우디도 이제 프랑스, 말리, 파나마 여기 좀 낫네. 일본하고 우리가 안 좋아. 물론 이 세대에서는 성인 대표팀의 갭까지는 아니에요. 네, 솔직히 말하면. 네. 나름 뭐 우리가 불리한 입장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예 막 쫄고 나가 들어갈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이제 <laughs> 뭐 쉽진 않죠. 솔직히 말해서. 성인 대표팀 갭보단 낫다라는 거지 뭐 쉽다라는 건 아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정정용 감독이 이렇게 이강인을 좀 데려와서 훈련에 좀 쓰고 싶다. 이강인 아무래도 메인이다 보니까 정정용 감독에게는 이강인 선수가 이제 팀을 풀어줄 수 있는 메인 선수이다 보니까 이강인에게 많은 주문이 들어가야만 하고, 그래서 이강인이 훈련에 필요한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성인 대표팀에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이강인도 힘들고 한국까지 와가지고, 이거는 지금 스페인에서 이제 훈련한 거니까 그렇게 힘들지 않잖아요, 솔직히. 스페인에서 그냥 가면 되니까. 네. 나는 이 대회를 준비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 당장 급한 것도 아니고 이강인이 우리가 보고 싶긴 한데 <clears throat> 지금 밀어줄 거는 오히려 성인 대표팀보다는 정정용 감독에게 좀 이강인을 밀어주는 게 맞지 않나. 뭐 물론 이제 이거를 발렌시아가 차출 안 해줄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뭐 잘 해결해야겠죠. 네. 그래서 이강인 소식까지 한번 제가 말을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친구들 3월 9일 2시 4시 K리그 카카오팟 플레이어에서 방송합니다. 네. 놀러 올 거죠? 보러 올 거죠? K리그 안 봐요? 역사를 빚은, 아니다, 그거 말할 땐 아니지. 역사를 빚은? 역사를 잊은, K리그 역사를 잊은 사람은 축구 볼 자격이 없다. 아우, 이거 가랬군요. <clears throat> 유튜브 친구들 많이 놀러 오라고. 텃세 안 부릴게요. 잘해줄게요. 우대해줄게요. 파스들보다 좋은 자리 예매해줄게요. 네, 축구 보러 오세요. 저녁에 프리미어리그 중계도 하니까 라이브로 영상 중계하니까 놀러 오세요. 유튜브는 영상 중계 안 되잖아요. 꾸져가지고. 카카오는 좋은데. 카카오는 사람도 별로 없어. K리그 같아. 널널해 자리가. 놀러 오세요. 네, 재밌는 축구 여러분들과 함께 볼 수 있는. 유튜브는 거기 입중계밖에 안 되잖아. 여긴 영상 중계 되는데. 뭐 들어보냐 거기서? 카카오 엄청 좋아. 중계도 돼. 영상 중계. 나 영상 중계. 그리고 스크롤도, 유튜브도 스크롤 되지? 미안하다. 자랑할 게 몇 개 없어가지고. 생각하다 보니까, 네, 겹치네요. 여기 막 편하게 앉아서 볼 수 있습니다. 네. 놀러오세요, 여러분. 내일 오후 2시에는 어떤 경기 있는지 제가 한번 유튜브 친구들에게, 파스들은 다 깨고 있어. 축구 스케줄. 유튜브 친구들은 그런 거 못 깨고 있잖아요. 알려줘야 되잖아요. 게을러가지고. 내일 오후 2시에는 대구 대 제주 경기 중계할 거예요. 유튜브 친구들. 대구는 내일 새로운 경기장, 프리미어리그 경기장 부럽지 않은 새로운 경기장을 오픈하면서 오픈빨 보러 와야죠. 그 다음에 4시에는 수원대 전북 경기, K리그 최고의 매치죠. 수원대 전북. 유튜브 친구들 K리그 안 봐서 모르죠? 네.
수원대 전북 경기 중계합니다. 해외 축구 프리미어리그는 내일 저녁 9시 반에 크리스탈 팰리스 대 브라이튼 경기 중계하고요. 그 다음에 사우스햄 대 토트넘 경기 12시에 중계합니다. 오전 12시. 그리고 맨시티 대 왓포드 경기 또 중계합니다. 이번 주에 리버풀은 유료네? 이런 젠장을. 아무튼 유튜브 친구들, 저와 함께 축구 여행을 <laughs> 너무 약간 단어가 유치했다. 축구 여행. 아, 죄송합니다. 너무 약간 너무 유치했네. 생각해보고. Football trip, come on come on, 함께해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수원팬이에요. 그러니까 좀, 나는 수원팬과 함께 축구 보기 좀 그렇다. 네. 같이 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네, 오지 마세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공평하게 다 똑같이 대우해줘요. 네. 여러분이 맨유 팬이건 아니면 레알 팬이건 아니면 FC 서울 팬이건, 네, 저는 다 사랑하고 좋아합니다. 와서 제가 잘 챙겨드릴게요. 안녕, 바이. 유튜브 친구들 미안해요. 광고 넣으려면은 10초만 참으면 되거든요. 저는 조던이고요. 카카오팟 플레이어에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송출용 컴을 샀으니까 다음 주부터는 유튜브 친구들과 함께 생방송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고마워요. 10분 채웠어요. 안녕, 바이. 유튜브 친구들, 제가 자랑할 게 있어요. 잠깐만요. 네, 이거 사진을 보여준다는 게 깜빡했습니다. 다시 왔어요. 끝냈는데 원래 다시 왔어요. K리그에는 이런 축덕 카드가 있어요. 여기 써있죠? K리그 축덕 카드. 이건 뭐 BC겠죠? 당연히 여기니까. 서종원님, 우리 방에서 보시고 있는 서종원님이 이런 이 카드를 구입을 했대요. 네. 축덕 카드. 또 이런 거 카드 같은 거 모으신 분도 있어. 요즘 카드지가 많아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옛날에 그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을 티내고 싶어서 제가 축구 피어싱을 한 거 옛날 보셨죠, 여러분? 사진. 그런 것처럼 어디 여자친구랑 아니면 여성분이랑 이제 이제 데이트를, 소개팅을 하는데 이제 축구 좋아하는 거 좀 탁 보여주면 멋있잖아요. 아, 이 오빠는 축구 좋아하나 봐, 이런 느낌 알죠? 네.
<laughs> 이렇게. 이건 내 거 아니에요. 이거는 이분 거예요. 네, 서종원님. 성함이 서종원. 내 친구가 축구 좋아한다. K리그 좋아하는데 서종원이다 이름이. 이렇게 이런 취미가 있는 분이에요. 네. 뭐 이런 취미는 뭐 존중합니다. 네. 저도 뭐 이런 거 아기자기한 거 좋아해요. 근데 없어요. 돈을 안 써요. 그러니까 좋아하는데 돈은 쓰지 않아요, 여기다. <laughs> 네. 이분은 네, 아기자기한 거에 돈 쓰는 서종원님. 내 친구가 서종원이다. 네. 근데 축구 좋아한다. K리그 좋아한다. 이런 취미 있는 분. 네. 실제로 제가 이분을 예, 이런 취미 있는 분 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이게 이거 과하게 해석한 거 아닌가요? 그냥 이게 좋아할 수 있잖아요. 하잖아요. 절대 아니에요. 과한 분이에요. 보세요. 제 여친들입니다. 이렇게 쓰신 분이에요. 네. 제가 대답을 안 했어요. 여기다가 지금 대답할게요. 이겁니다. 네. <laughs> 제가 과한 게 아니죠? 네. 여러분 <laughs> 제가 오해한 게 아니죠? 네. 저 분명 이런 거 꼭 짚고 갑니다. 이런 걸로 소설 쓰는 사람 아니에요, 저. 이건 맞춰준 거지. <laughs> 내가 조금 맞춰준 거지, 비위 맞춰준 거지. 그럼 아니, 뭐 이상하다 그러면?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저도 이제 아기자기 좋아합니다. 거기에 소비를 하지 않을 뿐이지. 그 10대들의 말투 모르는구나. 아, 정말 우리 방 노인네도 엄청 많나봐. 이 10대들의 말투를 모르나봐. 아, 정말. 답답해. 어린 친구들하고 발 맞춰서 이게 축구 볼 거면은 이런 거 쓰는 거 다 알아야죠. 아, 정말. 다음 주에 옵니다. 더 이상 이번 주까지입니다. 더 이상 끊기는 축구 중계는 없다. 뭐 사실 끊기지도 않았어, 그동안. 끊기지도 않았는데 괜히 끊긴다면 뭐 난리 쳐가지고, 씨. 자, 여러분. 영롱하죠? 아름답죠? 마, 봤나, 이건 마, 씨. 어? 쩔제. 아, 한 번 더 쓸 때 팍 그냥 좋은 거 빡! 알죠? 네. 아무튼 유튜브 친구들, 오늘은 유튜브 친구들 위해서 제가 영상을 만든 거니까 많이 놀러 오시고, 이따가 봐요. 오후에. 안녕, 유튜브 친구들.